이번 편은 일 계열사 사장 백한결에 대한 분석편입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침내 일 회의 마지막 계열사인 일 계열사가 등장했으며 일 계열사의 사장은 밝혀진 인물이 아닌 새로운 인물인 백한결이 등장하게 됐습니다. 그는 일 회의 일 계열사의 사장이면서 동시에 더 그림 성형외과의 병원장이죠. 항상 웃는 얼굴과 매우 수려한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매우 이상한 정신세계를 보유한 인물로 평소에는 침착하고 따스한 미소로 평범해 보이지만 아름다움에 대한 자신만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의 얼굴을 망가뜨려 놓고 아무렇지 않아 하며 기뻐하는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이 강한 인물입니다. 그의 첫 등장은 통합된 사 대 크루에서 에피소드의 중간에 김중구의 피를 뽑으며 등장하죠. 김중구가 엄살 부리자 그를 알고 있듯 편하게 핀잔을 주며 어쩐 일로 왔냐라는 말을 하는 것을 봤을 때 브이브이아이피인 김중구를 알고 있는 것을 보아 혹시나 그는 단순 일 회의 바지 사장이 아닌 유진과 알고 지낸 일 회 일 계열사의 사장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명절편 이후 백금 배지를 반지 형태로 비추면서 고객을 접대하는 모습을 보이며 본격적으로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이후 그는 평소에는 환자가 원하는 대로 수술을 해주는 성향이 있지만 환자가 진정한 아름다움을 원한다고 했을 때 자신의 기준대로 수술해서 흉측한 외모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밝혀지게 됐죠. 그렇게 백한결은 캐릭터성에 대해서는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기준으로 상대방의 얼굴을 망가뜨려 놓는다라는 섬뜩하고도 잔혹한 방법으로 짧고 강하게 그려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진정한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며 세상에 없는 얼굴을 망가뜨려 보여주는데 정작 본인은 잘생긴 얼굴이라는 게 모순이긴 하지만 그렇게 그의 성향이라든지 성격면이 나타나게 됐고 그는 아직 스토리 과거나 전투력 부분에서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에 대한 떡밥이 너무나 많은 상황입니다. 먼저 나온 떡밥부터 알아보자면 첫 번째 떡밥은 나이에 관한 의문이죠. 의문스러운 점은 이십 세가 되면 간부 신분을 박탈당하는 일해의 의사이면서 간부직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의사를 지칭할 수 있는 것은 만 십팔 세이긴 하지만 이는 이론상만 가능한 거고 일반의와 전문의로 나눌 경우는 차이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인은 일 계열사 사장이라고 해도 성형외과 원장과는 별개라는 인물이라고 친다면 법적으로 이상할 건 없고 실제로 일 계열사 사장이 얼마 되지 않았다라는 언급을 봤을 때 의대 졸업 직후 곧바로 사장 자리에 앉게 된 것을 볼 수 있으며 전문의는 최소 레지던트 사 년 과정 수료가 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미성년자라면 불가능하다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작중에서도 여러 인물들이 이에 의문을 가지며 본인도 장현과 박형석의 질문에 대해 얼버무리는 것을 본다면 정식으로 면허를 따낸 의사가 아니거나 혹은 미성년자가 아닌 것으로 둘 중 하나는 확실하게 보였고 사백오십일 화에서 원장실과 직원이 원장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봤을 때 병원장임이 드러나 전문의임이 밝혀졌기에 그는 미성년자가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죠. 두 번째 떡밥은 전투력입니다. 백한결의 전투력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회차가 거듭날수록 강력한 신체 능력을 갖고 있다는 묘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현재까지 구체적으로 묘사된 신체 능력에 대한 떡밥들은 첫째로 수술실 가운을 탈의할 때 몸이 엄청나게 좋았는데 마침 최동수와 이지훈의 느낌에 슬림 탄탄인 것을 보아 속도에 관련된 부분이 빠를 것이며 외지주에서 근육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듯 괜히 몸이 좋아 보이는 장면이 나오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로 플란체로 신체 단련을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아무나 할 수 없는 운동을 굳이 전투캐가 아닌 인물이 보여줄 연출은 아니기 때문에 그도 전투력이 어느 정도 꽤 있을 것으로 보이며 강자로 보이는 철량 천태진의 이마에 겁도 없이 담배를 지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아무래도 철량 지역의 왕으로 보이는 천태진을 상대로 그렇게 한다는 것은 백한결 역시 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며 최소 일 세대 왕급 이상의 실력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세 번째 떡밥은 배신입니다. 최근 박태준 작가님의 유튜브에서 쇼츠가 하나 나왔는데 일 회의 멤버들이 나오는 쇼츠였고 빅딜에게 협력한 서성은과 장현을 제외하고 모든 계열사의 사장이 나와 유진과 한 곳을 바라보고 있지만 단 한 명, 백한결만 유진이 바라보고 있는 그곳을 바라보지 않고 정면을 응시하고 있죠. 이 장면에서 서성은과 장현이 안 나온다는 것은 서성은은 이미 빅딜에게 협력하여 배신으로 찍혔고 장현 역시 강제로 일 회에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렇게 믿을 만한 인원은 아닌 사항은 누구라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런 것을 생각해본다면 현재 일 회가 무너져가고 있는 지금 유진에게 툴툴거렸지만 끝까지 남아 유진에게 믿음을 준 인물들은 이 계열사 멤버들과 샤오룽이었습니다. 비록 샤오룽은 김기명에게 구원을 받았지만 유진의 명령을 받아 김기명을 잡아왔고 류헤이와 마가미 켄타는 종건이 온 절망적인 상황에서 유진이 이지훈을 불러올 시간을 벌어줘 유진에게 믿음을 줬고 박만덕과 유성은 말이 필요 없을 정도의 유진의 종건과 중구가 되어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일 계열사 백한결의 과거와 제대로 된 스토리가 안 나온 상황에서 툴툴거리던 다른 계열사와는 다르게 유일하게 유진과 친해 보이는 사이를 보여준 백한결은 오히려 유진을 배신할 위험성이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작가님의 떡밥이 아닐까 생각되며, 작가님은 전에도 떡밥에 대한 해법을 주인공들이 읽는 책을 통해서 알려주셨는데요. 예전 싸움독학에서 백성준이 위대한 개츠비를 읽는 장면이 나왔는데 불법적인 방법으로 돈을 모으고 그렇게 인맥을 국회의원까지 많이 쌓았음에도 최후에는 유호빈만 장례식을 봐주는 초라한 모습을 통해 위대한 개츠비의 내용을 오마주 삼아 그의 최후의 모습들을 미리 책으로 보여줬던 시나리오가 있듯 이번에도 유진과 백한결이 나란히 책을 읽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백한결은 의사여서 그런지 책을 자주 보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이런 쓸데없는 장면을 왜 넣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당시 유진이 읽고 있던 책은 고르기아스였고 백한결이 읽고 있는 책은 내과 관련 서적이었죠. 고르기아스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권력욕에 맞서기 위한 도덕적인 정치에 관련된 책인데, 내 생각엔 여기서 말하는 권력욕을 유진에 비해서 본다면 지금 일 회의 최종 목표는 최동수, 그는 현재 이지훈과 손을 잡고 이지훈에게 최동수의 약점을 알려줄 정도로 사실상 지금은 완전 전쟁을 벌이기 직전인 상황이며, 최동수 역시 종건을 보내 유진을 처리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유진은 최동수에 맞서 본인만의 전략을 통해 이루려던 일 회의 전망을 바라본 것이 바로 저 쇼츠에서 유진이 바라보는 방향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라보는 방향 속 유일하게 그곳을 바라보지 않은 백한결은 오로지 자신만의 길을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게, 그는 일 계열사를 자신의 왕국이라고 부르며 아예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애초부터 그는 유진이 생각하고 가는 길을 같이 걸을 생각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쇼츠의 장면은 유진과 다른 길을 걷는다라는 암시일 뿐만 아니라 그가 읽던 책은 오로지 자신만의 미래인 의사전공책이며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한 본인만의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이 있는 것을 본다면 오로지 그는 자신의 왕국에 대한 방향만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애초에 백한결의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은 주인공이 박형석의 얼라이드 크루와 성향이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계열사를 독립체로 보기 때문에 백한결은 유진을 배신하고 크루를 만들 생각을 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오로지 본인만을 위한 책을 유진 앞에서도 읽고 있었고 언제 어디서든 본인만의 왕국을 생각하여 전공책을 계속해서 읽고 있는 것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죠. 다만 유진 또한 백한결이 일 계열사를 자신의 왕국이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당할 리가 없을 거고, 일 회에는 최종 에피소드는 사립 명문 중고등학교인 본사이기에 백한결의 크루, 즉 일 계열사는 어쩌면 주인공 박형석이 아닌 유진이 백한결을 직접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뭐 백한결만 죽어서 쇼츠의 앞만 바라보거나 유진과 다른 길을 보고 있기에 저런 장면의 떡밥이 나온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백한결은 어떤 인물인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